2번 보겠습니다. 일단 2번에서 그림자가 그 구멍을 통과한 스크린에 맺힌 상이 어떻게 나왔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맞아요?
네.
예성아?
네.
어디 있어야 될까? 그 광원은, 응? 직선 모양의 광원은 어디 있어야 될까? 당연히
왼쪽이 이렇게
네, 여기 있으면 되겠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게 반대 방향으로 직진해서 저 위치에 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맞아? 맞아.
네.
그런데 요 모양을 봐요. 어? 끝이 잘렸네.
삼각형.
그치? 여기도 봐야죠.
삼각형.
그럼 구멍이 어떻게 되겠냐?
정삼각형.
네, 답지에 나온 대로 그렇게 나야겠지. 그래야 그 끝에 부분이 어떻게 될 거야? 잘려서 거기는 표현이 안 될 거 아니냐고. 이런 문제는 기본적으로 빛은 직진한다. 작도 문제 머릿속에다 해보면 되겠지. 맞아. 이해돼요?
네.
2번. 2번은 어떻게 됐어요? A는 상의 길이는 변화가 없었는데 상의 두께가 어떻게 됐다고? 가늘어졌대요. 상의 두께가 가늘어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구멍을 통과한 빛의 양이 많다, 적다?
적.
적다. 근데 상의 길이는 변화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이 상의 길이는 뭐가 결정할까요?
광원.
구멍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
거리.
그거는 일정한데 통과한 빛이 줄었다는 얘기니까 구멍 사이즈가 작아지면 되겠죠. 맞아요? 2번은 전체 크기가 작아졌어요. 그럼 얘를, 이 구멍을 어디에 가깝게? 스크린에 가깝게. 맞아?
네.
그럼 전체적으로 축소되는 느낌이 생길 거 아니야. 맞아요? 3번 가보겠습니다.
3-2를 하라는데, 예성아, 너 물체 비열 안 구했냐?
네. 네.
열량 공식이 뭐예요?
Q는 CM 델타 T.
액체 A를 구할게요. 액체 A가 20초 동안 받은 열량이 얼마예요?
2K.
뭐라고요?
2K 줄. 2줄, 2줄.
2
줄. 아, 킬로줄, 킬로줄.
킬로를 K라고 쳐 읽는 거예요 지금?
아, 그게 아니라, 아, 이게, 아, 킬로줄.
그래서 2 얼마라고요? 아, 개빡치네.
그래서 상수로 준 줄 알았어.
뭐라고요?
아니, 아니에요.
2 킬로줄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그죠?
네.
CA 곱하기 A 질량 얼마래요?
100g이요.
그럼 100으로 넣을 거예요? 0.1로 넣을 거예요?
0. 아니, 0.1이요.
여기 킬로줄로 갔으니까 어디 킬로그램으로 가야겠죠?
네.
온도 변화 얼마예요?
10도요.
그럼 CA 얼마예요?
4, 아, 2.
잠시만요. 2, 2 나와요.
그럼 CM은 얼마예요?
0.5.
비례식만 쓰니까 이런 걸 못 찾아내잖아요. 그럼 됐지요.
예, 감사합니다.
자, 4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그 문제에서 전자, 저울, 눈급 이게 뭐다?
부력.
부력의 반작용이에요. 부력이 뭐예요? 유체가 물체를 떠받치는 힘이죠.
네.
그거에 대한 반작용 뭡니까? 물체가 유체를 누르는 힘.
물체가 물체를 누르는 힘.
그래서 전자 저울의 눈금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그 부력의 반작용이니까 작용과 반작용 크기가 동일할 테니까 부력 값이 얼마라고 지금?
1.
첫 번째 0도씨에서 부력이 얼마라고?
0.1 W.
W.
부력이 얼마라고?
W.
아, 1W.
1W예요. 그럼 0도씨에서 중력이 얼마입니까?
1.1.
이 물체 아니, 아유,
0. 아, 네.
부력 플러스 탄성력이,
중력.
이건 대답을 잘하네요.
네.
그럼 물체의 중력이 얼마입니까?
1.1W.
1.1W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네.
T도씨가 됐습니다. 부력이 얼마래요?
1.1
1.1W죠? 용수철 저울의 눈금 탄성력이 0이 됐으니까 맞아?
네.
근데 부력식은 어떻게 돼요?
로우 G V
로지비.
뭐가 바뀌어요? 뭐는 안 바뀐대요?
로.
뭐 밀도 안 바뀐대잖아요. 액체의 밀도 변화 이런 거 다 개무시하라고 문제 줬잖아요. 얘네들 일정하니까 부력은 뭐에 비례한다고?
부피.
그래서 답이 1.1이 나오는 거예요.
아.
됐어요. 그럼 2번에서 큐브 움직임은 당연히 정지해 있죠.
네.
이유 뭐라고 써요?
중력이
예성아 뭐라고 썼니?
저기 무슨.
어?
네?
아니 T도시에서 용처를 없앴네.
네.
큐브 어떻게 될 거야?
저 잠시만요.
어? 어?
잠시만요. 어, 떠올라요.
왜요? 야, T도시에서 탄성력 얼마예요?
0, 0.1, 0.1.
어? 탄성력 얼마냐고요?
아, 0이구나. 아, 가만히 있어요.
왜요?
왜냐하면 중력이랑 부력이랑 같아서. 1.1W.
그러니까 답을 뭐라고 쓸 거예요?
아,
답을 뭐라 쓸 거냐고요?
잠시만요.
알짜인 0이다.
알짜힘이 0이라고 써야죠.
아하.
처음에 정지 상태인데 알짜힘, 용수를 제거해도 알짜힘이 0이니까 운동 상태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라고 써야지 답을 받겠죠?
네.
2번도 마찬가지 변화 없겠죠? 변화 없는 건 당연한 거니까 알아서 잘 쓰시면 되겠죠? 5번 5-1번. 자, 5번에서 사람은 거울과 충분히 가깝다.
가깝다.
자, 여기 보세요. 수렴형이 뭐가 있어요? 무슨 거울, 무슨 렌즈?
오목 렌즈 볼록 거울
어머! 거울!
블록 렌즈.
볼록 렌즈.
볼록 렌즈. 수렴형은 다양한 상이 생기죠?
네.
가까울 땐 어때요?
확대.
가까울 때 거울하고 물체하고 가까울 때 곧 F보다 작을 때 물체
확대.
얘기해.
정리.
빨리빨리 얘기해. 이씨.
실사.
허상이거든 새끼야.
와.
중간
박,
2F보다 작고 F보다 클 때잖아, 그지?
네.
확대,
도립.
도리, 실상,
돌입, 실상. 멀 때?
축소,
A가 2F보다 클 때
확대,
축소 도립 실상.
이렇게 나와요. 발산형은
오목 렌즈 볼록 거울,
렌즈.
볼록, 거울, 오목, 렌즈.
렌즈.
얘가 만드는 상은
한계,
뭐냐고 이씨.
축소 정립 화상.
축소 정립, 실상,
이것만 나옵니다. Only one. 하나 더. 누구든 상관없이 보액 초점에 가까울수록
상이
선명하다.
커져요.
상의 크기는 커집니다.
네,
그림 보세요. 여러분 2번 그림은 무슨 거울이에요?
오목 거울.
상하 좌우가 다 오목한 거울이죠.
네.
네,
오목 거울이에요. 상하 좌우가 다 거울이야.
네.
4번 보세요. 4번이야? 3번 보세요.
좌우,
3번은 무슨 거울이에요?
좌우만 볼록 거울,
볼록 거울인데
좌우,
좌우.
상하는
변화 없어요.
평면거울.
평면이에요. 좌우만 볼록이라고. 맞아?
맞아요.
네,
그러면 상하는 줄어들지 않아요.
네.
좌우만 폭이 작아지겠죠? 맞아.
네.
그러면 2번 그림은 어떻게 나와야 돼요? 오목 거울이니까 확대되잖아. 정립이니까 상하는 뒤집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근데 어떻게 돼? 좌우는 당연히 바뀌어야겠지.
날씬해져요.
맞아?
네.
그래서 커진다고. 뭐라고? 뭐라고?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그래. 뭐라고?
잘못 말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뭐라고 얘기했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날씬해졌다고 했어요.
어?
날씬해졌다 했어요.
왜 날씬해져요?
아니,
왜요? 확대되잖아요. 확대되는 건 날씬해지는 거예요?
3번 말하는 줄 알았어.
뭐라고요?
3번 하는 줄 알았어.
위아래는 변화 없고 폭만 줄어들었다고 얘기했더니 아, 그걸 날 알겠어요. 아우씨. 너랑은 참. 배예성씨, 닥치세요.
네. 네.
발신을 자, 2번 그림을 보시면 어찌 돼요?
위 아래만 줄어들어요.
위아래는 줄어들었나요?
<coughs> 네.
줄어들었어요?
아니요.
네.
씨발, 늘어난 거 아니에요?
늘어났네.
줄어들었는데요.
실선이 상이잖아요.
아니, 그거 페이크.
뭐라고?
페이크였어요.
저 미친.
아니, 누가 봐도 실상이 원래, 아니 그 실선이 원래 거는 빨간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페이크.
누구의 기준이야?
제 기준이요.
그 네 기준을 왜 나한테 얘기해? 누가 봐도란 얘기를
제가 봐도.
싸우자는 거냐? 배예성씨.
예?
되질래요?
아니요.
문제 안 읽으세요? 야, 이 아유, 저. 자, 그래서 위아래는 뭐가 됐다고요? 확대됐죠?
<coughs> 네. 좌우는 평면 거울.
가운데는
좁아졌어요.
축소됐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위아래는 오목 거울 형태고요.
네.
중심 부근은 볼록 거울 형태가 되겠죠?
네.
맞아.
네.
맞아.
네.
그래서 그렇게 나옵니다. 야,
네.
7번부터.